버릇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예. 1등은 제 눈에는 지금
자, 선생님. 이 노래의 주인공을 혹시 알고 계시는지요?
아니요, 모릅니다. <laughs>
<laughs> 방탄소년단이라고 하는
아,
관상 1등. 안경 쓰시고 천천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유, 이쁘다. 세상에. 남자애기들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
이런 얼굴로 하루라도 살아보고 싶은.
<laughs> 왜 감독님도 귀여우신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전 BTS가 될 수 없으니.
그렇죠, 뭐. 1등은 제 눈에는 지금 지민.
지민.
귀여운 면에 또 묵직한 면이 또 있어요. 굉장히 좀 고지식한 면도 있고.
아.
아이돌 치고는 왜 우리 소위 어른들이 봤을 때 버릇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아니에요.
예, 예. 아.
예. 굉장히 인성이 정확하게 딱 앉아있는 느낌이거든요.
음.
흐트러진 에너지 파장이 깨진 아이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
회사에서 뭐 이렇게 단련을 시킬 수도 있겠지만 타고나기를 요즘 젊은 아이들 같지 않고 좀 어른스러움도 있고 고개를 좀 남들한테 숙일 줄도 알고 이런 면이 있는 것 같아서 조력자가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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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한.
이분은 얼굴상으로 봐도 그렇고 근데 이제 밑으로 하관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재물복이 굉장히 많아요.
예. 네.
재물복도 많고 귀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이제 가끔은 자기 고집이 있어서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때 남들하고 타협점을 안 찾고 독불장군처럼 이렇게 좀 자기 혼자 밀고 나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아마도.
네.
그거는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아이돌 쪽으로 가지는 못할 거고요.
음.
어느 순간에 가서는 나이를 먹고 나서는 작곡을 한다든지 작사를 한다든지 그쪽으로 또 이름이 또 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사주가 만약에 아이돌로서 성공을 하지 않았더라면 어떠한 직업이 어울렸을까요?
간복이 있어요. 간복.
관.
관에 앉아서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요런 관이 있습니다. 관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장 노릇을 해먹어야 되는.
나라의 녹을 먹어야 하는.
네. 네.
어려 보이기만 하거든요, 지금.
어려 보이긴 하지만 얼굴형이 어려워 보이지만 속은 어른이 앉아 있거든.
네.
고지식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철들었네.
자, 이렇게 BTS 자, 우리 7 멤버 중에 1등 관상을 가진 지민군의 관상을 그리고 사주를 선생님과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다음에도 더 신선한 인물로 제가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